잘못했다고 말을 하라니까! 어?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유, 대체 애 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친구 음료수에 약을 탈 생각을 하냐고! 우리 애가 지금 목소리가 안 나온다고! 어떻게 책임질 거야? 어?
나 그런 적 없어. 절대 아니야.
얘 봐라, 너 끝까지 발뺌 할 거야? 어? CCTV에 증거가 있는데 너 계속 이렇게 발뺌 할 거냐고! 성악부 연습실에 너랑 제니 둘밖에 없었잖아. 그 제니가 텀블러에 있는 그 음료수 먹고 목에서 피까지 토하는 걸 우리가 다 봤다고! 아, 증거가 있다니까요. 그 CCTV에.
CCTV에 내 딸이 약 타는 거라도 찍혔어요? 아니잖아요! 정확해지기 전까지 교장 선생님도 내 딸 가해자 취급하지 말아주세요.
뭐 이런 막간 박스!
내 딸 목 못 쓰게 되면 내 당신 딸도 가만히 안 둬!